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직방탈입니다. 자, 오늘은 어디냐면, 자, 동해특집 시작하는데, 자, 여기가 바로 멀리 동해바다가 보입니다. 제가 오늘 직방탈 최초로, 자, 지금 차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짜자잔, 휴게소 리뷰 해드릴 겁니다. 웬 휴게소 리뷰냐고 하겠지만은, 여기가 이제 동해고속도로인데, 휴게소, 전국 휴게소 중에서 가장 전망이 좋은 바다뷰 휴게소, 여기가 바로 간판이 없어, 동해휴게소입니다. 여러분, 여기는 동해 오시면 무조건 와야 되는 필수 휴게소입니다. 제가 리뷰해드리겠습니다. 직방탈 출동! 자, 여기가 보시면 뭐 그렇게 규모가 큰 휴게소는 아닙니다. 이렇게 있는데 약간 휴게소가 언덕이 있어가지고 저쪽에는 언덕이 더 심하네요. 자, 이렇게 쭉 보시면 짠 하고 동해휴게소, 바다가 보이는 휴게소 이렇게 있는 거예요. 한번 들어가 보는데, 여기 동해고속도로 반대쪽에는 옥계휴게소가 있어요. 속초 방향으로 옥계휴게소 위로 올라갈 때는 옥계휴게소도 꼭 들리셔야 되는 거예요. 야, 뭔가 예사롭지가 않은데, 짠 이렇게 들어오면, 야, 여기 보이십니까? 자, 이렇게 옆에 보시면은 밥 파는 데도 있고, 이렇게 그 다음에 드랍탑이 있고, 짠! 이런 전망이, 와, 진짜 끝내주지 않습니까? 여기 이런 전망에서 밥을 드시는 겁니다, 여기가. 아, 보십시오. 야, 여기 뭐지? 왜 이렇게 한옥 같은 게 있는데, 저쪽에는 해수욕장도 보이고, 여기 근처가 망상 해수욕장이 근처에 있을 건데 여긴지 저긴지 모르겠네요. 야, 진짜 view 장난 아니지 않습니까? 아, 보시면 그냥 평범한 휴게소입니다. 휴게소인데 이 휴게소가 전망이 이렇게 좋은 겁니다. 야, 자, 이렇게 라면 같은 거 먹을 수 있는 데도 있고요. 오, 기계가 새 거네. 자, 메뉴가 뭐 이런 게 있는데 소고기 묵국 9,000원, 뭐 비슷비슷하네요. EX 라면도 팔고 4,000원. 자, 이런 기념품도 팔고 있고요. 뭐 포맷은 비슷하니까 크게 뭐 보여드릴 건 없는데, 이 view가 진짜 좋기 때문에 이렇게 들러가는 의미로, 아니면 여행을 처음 시작하는 의미로 이렇게 딱 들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삼척도 있고 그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 밑으로 내려가시는 이 동해고속도로에서 무조건 타야 되는 겁니다, 여기가. 자, 여기 드랍탑, 카페 드랍탑 쪽으로 해서 이렇게 나오면 수유실도 있고, 야, 또 이렇게 나가는 곳이 있습니다. 자, 이쪽에서 이렇게 나오시면은 전망대 가는 길, 오, 이런 것도 있군요. 야, 역시 view답게 전망대도 해놨어요. 와, 저기는 진짜 멋있네, 저쪽. 자, 이렇게 돌아서 짠 올라가시면 이런 식의 전망대가, 이야, 이런 휴게소에 이런 view가 나옵니다, 여러분. 야, 이거 망원경도 있고, 야, 수소 충전소도 있구나. 저쪽에 보시면은, 야, 이렇게 딱 해수욕장이 쫙 펼쳐져 있네요. 자, 저쪽 해수욕장 보십시오. 오, 근데 여기는 물놀이장도 따로 있구나. 야, 저 끝에까지. 야, 멋집니다, 여러분. 자, 이쪽에 오셔도 이런 식으로 또 펼쳐져 있습니다. 와.
멋집니다, 진짜 휴게소. 오, 길도 쫙 펼쳐져 있으면서. 저도 여기를 모르다가 검색을 해보고 사전에 삼척 갈 때 동해휴게소를 꼭 둘러보라고 해서 온 건데 진짜 둘러볼만 하네요. 자, 이렇게 또 밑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이쪽으로도 한번 내려가 볼게요. 또 밑으로 내려가는 데가 있구나. 자, 밑으로 내려왔더니 이렇게 또 공원 같은 게 펼쳐져 있습니다. 야우, 무슨 기념비도 있고. 오, 여기 사람 되게 많네. 여기서 사진 많이 찍고 계십니다. 동해 삼척 휴게소 구경길 구길경이군요. 자, 이렇게. 오호. 자, 여기 우체통 엄청 큰 거 있네요. 여기다가 또 편지 하나 써서 넣으십시오. 그럼 집에 보내주는 겁니다. 느린 우체통. 이거 제가 해봤는데 실제로 오긴 오더라고요. 자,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아, 여기가 아까 봤던 그 2층 식당인데, 아, 진짜 멋지지 않습니까? 이런 뷰로 먹을 수 있다는 게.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야, 사실 해수욕장 가서 빨리 놀아도 되는데 잠깐 이렇게 둘러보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오, 해 뜨는 시각까지 나옵니다, 저기. 자, 여러분 멀리 뭐라고 해야 됩니까? 보트가 낙하산을 끌고 있습니다. 이거 뭐라고 해야 돼? 패러글라이딩? 이름을 정확히 모르겠네요. 자, 멋지게 가고 있습니다. 재밌겠다. 자, 내일 해 뜨는 시각은 5시 18분. 아, 요즘 해가 빨리 뜨는구나. 이야. 자, 여기도 뭔가가 있는데, 고속도로 휴게소 10대 사진 명소랍니다. 야, 그만큼 여기가 좋은 거예요. 요건 또 뭐야? 솟대 뭐 이런 것도 있고. 야, 여기는 막아놨습니다. 뭔가 좀, 아, 여기가 부셔져서 그렇구나. 야, 여기도 멋집니다. 오. 자, 이쪽으로 해가지고 다시 올라가시면 되는 건데, 여기 이런 공원 같은 것도 조금 해놨네요. 날씨가 더워가지고 사람들이 안 가긴 하는데, 이런 것도 해놓고. 자, 여기는 말씀드렸다시피 동해고속도로 이제 삼척 방향으로 이제 있는 동해휴게소고, 반대쪽 속초 방향으로는 옥계휴게소가 또 있으니까 왔다 갔다 꼭 들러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계단으로 올라오면은 다시 주차장이 나옵니다.